제목, 일상 속의 분수. 장한이. 분수를 생각하니 지난번에 먹은 피자가 생각나. 피자를 한 조각 먹으니 팔분의 칠 조각 남았어. 몫이 일보다 큰 분수를 생각하니 비눗방울이 생각나. 계속 커지니깐 말이야. 분자를 나누는 것을 보니 나 같은 효자 아들이 생각나. 곱하기가 더 수월한 것을 보니 편한 친구 같아. 분수는 일상 속에 존재하구나. 신기하다 신기해.